연세가 꽤 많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택시를 탔습니다. 콜택시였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기록이 남아있을 것이고 그 수사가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택시에 타자 저를 지지하는 이 선거운동복을 입은 운동원으로 보이는 사람이 택시에 다가와서 박수현 후보를 잘 부탁합니다라는 취지의 인사를 하고 출발을 했습니다. 택시는. 그러니까 이 택시 승객이 저에게 제보를 한 승객이 우리 박수현 후보 참 찍어줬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그 취지의 인사를 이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러자 택시 기사가 박수현 후보는 절대 찍어서는 안 될 사람이다. 그 이유는 가정 파괴범이기 때문에 그렇다. 세 여자의 가정을 파괴했고 그 해당 그 가정 파괴 당한 세 여자가 신관동의 한 식당에 모여서 머리끄댕이를 잡고 쌈박질을 벌였다 라고 하는 취지의 내용이었습니다. 해당 시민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어딨냐 하자 신관동에 가서 다 확인해봐라. 다 알고 있는 일이다 라고 이 승객에게 재차 저를 음해하는, 그리고 박수현을 찍지 말 것을 이야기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접하고 있는 정보는 이 택시 기사 한 명의 문제가 아니라 이런 유언비어를 유포하는 기사단이 조직이 되어 있다는 제보를 저는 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가 이미 선거판에서 흔히 오갈 수 있는 재미있는 이야기거리가 아니라 이미 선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자 하고, 특히 저 박수현이 낙마를 노리고 조직적이고 계획적이고 공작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사실임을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이야기가 나오게끔 처신한 또 그런 빌미를 제공을 했을지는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런 것들을 시민들께 혼이 나는 것은 좋습니다만 이것을 선거에 이용해서 악의적으로 그렇게 확대 재생산하고 수십 가지에 이르는 그런 소설 같은 버전을 만들어서 유포시키는 이런 행위는 결코 묵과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 좋습니다. 다른 것도 좋지만 제 벽보를 훼손하는데 제가 보지는 못했습니다만 제 신체의 일부를 가서 아주 파내버리는 그러한 행위를 했다는 소식을 듣고는 정말 경악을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제가 누구에게 지금까지 살면서 그래 개인이 원한을 샀다거나 그런 적도 없습니다. 다만 제가 정치인이라는 이유로 또 정치 자기가 지지하지 않는 그런 후보라는 이유로, 자기가 지지하지 않는 정당 소속이라는 이유로 그렇게 잔혹한 그런 벽보 훼손 행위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저는 정말 너무 슬픔을 느끼고 이제 이것이 선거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도를 넘었습니다. 제가 인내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다라고 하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립니다. 자, 그리고 선거가 이게 늦고 빠르고의 문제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시민의 한 사람들의 보편 타당한 그런 어떤 생각들을 믿었기 때문에 선의로 제가 인내해왔다고 생각했고, 그것이 어느 선까지는 아, 이러다 말겠지, 또 지난 선거 때처럼 또 이렇게 떠들다가 말겠지, 그냥 그렇게 저는 이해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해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가진 선의처럼 남들도 그런 선의가 있을 것이다라는 생각을 충분히 가질 수밖에 없었고요. 그러면 그런 생각이고, 또 저와 예를 들어서 그렇게 이름이 함께 나도는 상대방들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분들에 대한 아주 잘못하면, 제가 잘못하면 그분들의 인권까지도 침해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이것은 저로서도 굉장히 조심스럽기 때문에 지금 정영순 기자님 말씀대로 뭐가 어떻고 저도 이런 소문이 있는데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에 대해서 제가 일일이 거기에 대해서 해명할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다만 공개적으로 제기된 가정 파괴범이라고 하는 그런 문제, 파렴치범이라고 하는 문제, 이 부분에 대해서만 제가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 이것이 못이 뽑히고 난 구멍, 그런 개인적인 구멍이기도 하겠지만 선거 전체가 끝나가는, 선거 전체에 영향을 미쳐서 혹시 제가 패배할지도 모르는 이것 때문에 그런 못 자국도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것을 가지고 뭐 고소고발을 해서 뭐 그 사람이 구속이 되고 법적 처벌받고 뭐 그런 것을 목표로 하지 않습니다. 오늘 계기로 정말 다시는 뭐 이런 것이 이렇다고 해서 끝나리라 이렇게 기대하지는 않습니다만, 그러나 이제 그만해 주십시오. 정말 상처받을 대로 받았고 제 피해 볼 만큼 받습니다. 저와 상대하고 있는 많은 새누리당의 경선 후보님들도 있었고 지금 본선 후보님들도 계십니다. 정치를 함께하고 있는 많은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했는지는 모르지만, 그러나 정말 그 밖에 나가 보면 친한 사람들이 저한테 누가 뭐라고 하더라, 누가 뭐라고 하더라 다 제보를 받으면 저는 그분들을 볼 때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그래도 여태 말 한마디 안 했습니다. 여태 그분들을 볼 때마다 더 웃어드리고 더 제가 가까이 다가가고 그렇게 했습니다. 어쨌든 제가 2007년에 제 아내가 제 곁을 그렇게 떠나고 나서 한 8년간 그렇게 혼자 이렇게 살다 보니 그러한 문제들이 그런 공간에 정말 독버섯처럼 자랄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었던 것 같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중에 혹시 제 처신의 빌미라고 말했던 것은 아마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드리는 말씀입니다. 어찌됐건 저는 마지막까지 당당하게 저를 한번 부족한 저를 국회의원까지 시켜주신 공주 시민에게 정말 보답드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끝까지 저 혼자라도 공명정대하게 당당하게 이 선거를 치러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기왕.